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입니다.
네, 음악중심 글로벌 투표 1위를 스트레이키즈가 차지했습니다. 네, 열심히 투표해준 전 세계 스테이에게 인사와 글로벌 투표 1위 소감을 한번 말해볼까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의 소중하고 따뜻한 한 표들이 모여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좋습니다. To stays everywhere all around the world, I think it's because of you guys we can fulfill our dreams. Just little things like this is always a big present for us. So thank you so much.
네, 좋습니다.
Yeah, love you.
네, 열심히 투표해주신 스테이 너무 감사드리고요. 글로벌 팬들이 스트레이키즈에게 남겨둔 질문이 있다고 합니다.
오.
타이틀곡 Back Door 외에 이번 앨범 수록곡 중에서 멤버들의 최애곡은? 최애곡 한 소절 불러주세요.
오.
아, 네. 미친놈이라는 노래 좋아합니다.
아.
커플송이었죠.
예.
내가 미치도록 나봐 없는 시간 난 자신이 없는데 너밖에 없는데.
아. 예. 아.
없네요. 좋아요.
네, 정말 이런 갓띵곡들과는 저희 스트레이키즈의 인생 앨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희 앞으로 남은 활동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Hey, you wanna come in?